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이번에는 혈류제한, Blood Restriction 어, 훈련, 그래서 일명 비알에프 훈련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 훈련에 대해서 이것이 근성장과 어떠한 그 관계를 갖고 있고, 또 그 훈련의 원리는 어떤 것인지, 또 어, 그 훈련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어, 비알에프 훈련은 지난 한 십여 년간 아, 아마 굉장히 많이 이슈가 되고 또 다루어진, 연구가 되어온 그런 그 주제라고 할 수 있고, 그동안 또 굉장히 많은 그 긍정적인 그 연구 결과가 많이 그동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 시간에는 그런 내용들을 어, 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뭐 혈류 제한 운동, 그 혈류 제한 운-, 어, 훈련이라고 한다면은, 어, 뭐, 야, 커프나 이제 밴드 등을 이용을 해서 팔과 다리의 윗부분을, 어, 감아서 이제 압박을 해서 혈액의 흐름을 차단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제 주로 근비대나 근력의 증대를 목적으로 해서, 어, 대체로 이제 저항 운동과 함께, 어, 이 혈류 제한 운동을 수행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은, 어, 적절한 압력을 그 사용을 해서 정맥 혈류는 차단하고 동맥 혈류는 계속 유지해야 한다는 것이죠. 정맥 혈관은 주로 이제 피부 가까운 쪽에 있고, 동맥 혈관은, 어, 더 우리, 어, 몸의 안쪽에 있기 때문에, 어, 적절한 압력을 사용을 해서, 어, 정맥 혈류만을 차단하고, 어, 동맥 혈류는 유지하는 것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어, 너무 지나치게 이제 타이트하면 이 두 가지 다, 어, 차단이 되면, 예, 훈련 오히려 효과를, 어, 감퇴시키고 또 위험성을 높이는 그런 그 결과를 초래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제 이 운동을 할 때, 에, 혈류 제한 훈련에 그 사용되는 강도는 일 알엠의 약 이십 내지 사십 퍼센트 정도 이 저강도의, 에, 저항 운동을 하는 것이, 에, 바람직하다. 그것이 이제 효과적이다. 이렇게 이제, 어, 연구되고 있습니다. 아, 사실은 이제 이 혈류 제한이 없이 근비대를 위한 가장 적절한, 어, 부하는 일 알엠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미 스포츠의학회 등에서, 아, 권장하고 있는 그 강도는 이 정도 이상인데, 어, 이 혈류 제한과 함께 운동을 한다면은 매우 낮은 강도로 그 저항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그런 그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이 혈류제한 훈련이 근비대에 어떻게 작용하는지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면, 어, 이 blood flow restriction에 의해서, 즉 혈류제한에 의해서 동맥을 통해서는 계속 혈류가 이제 공급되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이 적절한 압력을 통해서 어, 이 정맥을 차단하였기 때문에 어, 한번 들어온 혈액이 어, 다시 이제 정맥을 통해서 다시 심장 쪽으로 이쪽으로 나가는 것은 제한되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혈관 내에 혈액의 pooling, blood pooling이라고 하는 이제 혈액이 저류되는 현상이 나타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운동을 지속함에 따라 여러 가지 뭐 lactate와 같은 어, 대사물질 이런 것들이 이제 축적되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하나 어, 근육의 팽창을 야기시키는 swelling이라고 그러죠. 근육의 세포에 이제 swelling을 야기시키는 굉장히 또, 또 하나는 어, 이렇게 운동을 수행한 다음에 어, 이 커프를 제거하고 나서, 즉 혈류 제한을 이제 풀고 나서는 다시 이제 혈액이 들어가게 되죠. 그것을 reperfusion, 즉 재관류라고 할 수 있는데, 이 과정에서 또 이 근육의 swelling이 일어나고 이것이 이제 근비대를 일으키는 중요한 그 자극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 또 하나 이제 설명드릴 수 있는 것은 어, 이렇게 운동을 할 때 이제 저산소, hypoxia, 혈액 중 산소 농도는 더 많이 떨어지게 되죠. 혈류 제한을 시켰기 때문에. 그럼으로써 이제 대사물질은 더 많이 축적이 되고 이런 저산소 상태에 의해서 어, 근섬유 동원 역치가 어, 증가한다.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 하면은 어, 이렇게 이제 혈류 제한을 하고 운동을 수행을 할 때 아, 이러한 저산소 상태나 대사물질이 어, 축적되게 되면은 어, 구심성 어, 감각신경의 그 흥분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즉 제삼 군 또 사 군의 구심성 신경이 에, 신경 흥분이 더 증가하게 되면 그 결과로 인해서 어, 이제 주로 지근섬유에 분포되어 있는 알파 운동 뉴런이 억제되는 결과로 어, 나타나게 됩니다. 이 지근섬유의 알파 운동 뉴런이 이제 억제되게 되면은 어, 똑같은 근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 계속해서 이제 근력을 어, 똑같은 형태를 더 발휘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속근섬유가 어, recruit 돼야만, 즉 참여해야만 그 운동을 수행하게 되는 것이죠. 그 결과로 인해서 속근섬유의 동원이 증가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에 대해서는 이제 아직까지 명확하게 아, 밝혀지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는 아, 보다 명확한 아, 기전이라고 할 수 있는 근육의 swelling에 의한 근비대 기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자, 어, 혈류 제한이 되면은 어, 일종의 이제 펌핑 효과라고 하는데, 아, 또 다른 말로 exercise induced hyperemia, 즉 운동에 의해서 충혈이 일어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충혈은 결국 혈액의 저류, blood pooling effect라고 하는데요. 자, 이 그 비알에프의 상태에서 어, 운동을 갖다가 저항 운동을 갖다가 수행하게 되면은 어, 저산소 상태가 초래되고 또 젖산, lactate입니다. 엄밀히 얘기하면 이러한 젖산염 같은 대사물질이 이제 많이 증가하게 되면은 어, 혈관이 이제 확장이 되고 또 더 많은 혈액이 아, 요게 저류되게 되는 것이죠. 혈액이 이제 어, 많이 차게 되면 어, 혈관 안쪽에 비해서 혈관 바깥쪽에 비해서 혈관 안쪽에 압력이 높아지니까 어, 이 이제 filtration이 일어나는 것이에요. 여과라고 하는 어, 과정에 의해서 더 많은 수분이 어, 세포 간액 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또 한편으로 세포 내에서는 어, 여러 가지 대사물질이 더 많이 축적되니까 이제 삼투성 작용에 의해서 수분이 계속해서 세포 내로 이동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연쇄적으로 수분이 이러한 화살표의 방향으로 이동을 해서 세포 내 수분이 많이 이제 이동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그걸로 인해서 세포가 뭐 부풀어 오르는 그런 상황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것을 이제 세포의 swelling이다. 세포의 팽창이 일어난다. 이런 이제 세포의 팽창이 결국은 근비대의 효과를 일으키는데 또 작용한다는 것이 지금까지 여러 기전적인 연구를 통해서 많이 좀 밝혀지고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과거에는 이런 이제 swelling이 어, 운동의 일시적인 어떤 작용이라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어, 그동안에 많은 축적된 연구를 통해서 이런 swelling 자체가 근육의 hypertrophy, 근육의 비대를 일으키는 그런 그 자극으로서 어, 요인으로서 어, 밝혀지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비알에프와 함께 혈류 제한과 함께 낮은 강도의 저항 운동을 하게 되면 근세포의 이제 swelling이 더 잘 일어나게 되는데, 어, 이렇게 이제 근세포의 swelling이 일어나면 어, 여기 이제 전 시간에 한번 소개해 드린 그 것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어, 이 세포막에 세포막을 안정화시켜주는 단백질이 있죠. integrin이라고 하는. 그런데 이제 이 세포가 이렇게 팽창하게 되면 이런 그 단백질의 어떤 그 자극이 전달되게 되면 이런 자극에 의해서, 즉 mechanical 어떤 그 한 stimulation, 즉 기계적인 자극에 의해서 이것이 어 이제 이 세포 내 일련의 신호 과정을 촉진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볼륨 센서라고 했는데요. 세포막에 어떤 이제 세포의 부피가 늘어나는 것을 감지하는 아, 그런 센서들에 의한 아, 세포 내 일련의 신호 과정이 진행이 되고, 그렇게 이제 신호 과정이 진행되는 것은 결국은 엠토르라고 하는 세포 내에서 그 단백질 합성의 중요한 master enzyme이라고 할 수 있는 엠토르라고 하는 이 효소를 갖다가 활성화시키고, 이 pathway를 통해서 이제 근단백질 합성이 매우 활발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그, 어, 중요한 그 효소는, 주 효소는 엠에이피케이라고 하는 이 효소입니다. 이 효소의 경로를 통해서는 또 gene expression, 어, 유전자의 발현이 더 활발하게 일어나면서 근비대를 위한 이런 자극이 아, 이런 두 가지 경로를 통해서 전달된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어, 이렇게 세포가 swelling 되면 어, 뭐 최근에 또 밝혀진 연구에 의하면 이런 swelling은 인슐린의 에, anabolic effect를 촉진시킨다. 인슐린의 단백질 동화작용을 더 이제 촉진시키는 그런 그 작용을 갖고 있다는 것이 또 제기되고 있고요. 또 하나 최근에 뭐 밝혀진 aquaporin 포 같은 이러한 그 단백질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세포 내에서 수분의 이동을 도와주는 채널로서 채널을 역할을 하는 단백질이라고 볼 수 있는데, aquaporin 포 같은 것은 속근 섬유에 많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작용에 의해서 특히 속근으로의 삼투성 수분 이동이 더 활발하게 일어나고, 그것은 이제 상대적으로 속근에 더 큰 swelling을 일으키게 하고, 또 그로 인해서 어, 근비대 작용이 더 큰 어, stimulus, 자극이 속근섬유에서 일어난다고 하는 것이 어, 하나의 이제 이론으로서 설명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비알에프이 훈련 방법이라고 한다면은 어, 말씀드렸듯이 강도를 저강도라는 것이죠. 그래서 일 알엠에 이십 내지 사십 퍼센트의 낮은 강도로 어, 수행을 한다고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강도는 매우 낮은 강도지만은, 아, 이것은 그래도 이제 지근에 주로 자극을 하고, 어, 이, 이, 이 경우에는 주로 이제 재활의 영역에서, 어, 이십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 정도 일 알엠에 그 정도의 그 아주 작은, 어, 적은 강도로, 어, 비알에프 훈련을 한다는 것이고요.
어, 그렇지만은 이제 이 보통은 사십 퍼센트, 아주 최대로 해도 오십 퍼센트 일 알엠은 어, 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이 비알에프 훈련의 아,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왜 그러냐 하면, 아, 비알에프, 아, 비에프알과 함께 사십 퍼센트의 일 알엠으로 운동할 때 이미 속근섬유의 동원이 최대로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구에 따르면은 예를 들어서 팔십 퍼센트 일 알엠과 비알에프를 병행한 것과 사십 퍼센트 일 알엠 플러스 비에프알로 하는 것과 사실 그 근섬유 동원에 있어서는 큰 차이가 나타나지 않는다. 이런 것들이 이제 연구로 밝혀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BFR 훈련을 할 때는, 어, 운동 강도가 뭐 사십 퍼센트 이상 넘어갈 필요가 별로 없는 것이다. 아, 최대로 해도 오십 퍼센트 이하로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어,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밴드를 찰 때, 아, 지나치게 타이트하지 않게 하는 것이 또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정맥뿐만 아니라 지나치게 타이트하면 동맥혈류까지 이제 차단한 위험이 있, 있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이 근비대 효과가 현저히 감퇴될 뿐만 아니라 또 여러 가지 혈압이라든가 여러 가지, 어, 부작용이 오히려 나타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적절한 압력을 그, 에, 그, 어, 조절하는 그런 형태의 이런 커프, 어, 뭐, 일본의 사토, 어, 교수가, 어, 개발한, 어, 이런, 어, 카추라고 하는 이런 그, 어, 그 밴드, 특별한 디바이스를 사용을 해서 압력을 조절할 수 있게 만든, 아, 커프가 매우 이제, 에, 에, 잘 알려진 그런 그 커프고, 또 이것을 활용한 훈련 방법을 카추 훈련 트레이닝이다 이렇게 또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이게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에 처음 만들어져서, 아, 특허를 받고 현재 이제 BFR 훈련이다 하면 그것에 이제 대명사처럼, 아, 알려지고 있는 것이 카추 트레이닝이라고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것을 활용하면 이제 보다 더 정확하게, 아, 이러한 그 압력에 대한 조절이, 예, 가능하게 되는데, 그렇지 않다면은 탄력성 있는 그런 밴드를 활용을 해서, 어, 이제 그 압력을 줘야 되겠죠. 어, cuffs를 묶어야 되겠는데, 밴드를, 아, 묶을 때 이때 이제 자각도를 영에서 십으로 봤을 때, 어, 이 팔의 경우는 육 정도의 압력, 다리는 칠 정도의 아, 압력이 적당하다. 아, 이렇게 이제 권장할 수가 있는데요. 사실 이것은 또 임의의 수치이기 때문에, 어, 또 이것은, 어, 경험을 통해서 상당히 그 조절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스트랩의 넓이는 오 내지 구 센티미터가 적절하고요. 지나치게 넓은 것은 오히려 동맥혈류의 제한을 한 위험이 있다는 거죠. 같은 압력이라도 어, 너무 넓게 되면은 아, 그러한 그 동맥혈류 제한의 위험성이 높아진다고 하는 점을 아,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상업적으로 어, 시판되는 것들은 대체로 이런 범위의 아, 밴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BFR 저항훈련의 구성은 어떻게 하는 것이 바람직한가 보면은 어, 저강도를 사용하기 때문에 반복 횟수가 많죠. 그래서 십오 회에서 삼십 회의 범위 반복 횟수는, 그 다음에 빈도는 격일제로 또는 주 삼, 이, 삼 회 하는 것이 좋은데, 어, 초보자일수록 이제 빈도는 적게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볼 수 있고요. 아, 사실은 이제 어느 정도 경험이 있다면은 비에프알 훈련은, 혈류 제한 운동은 저강도 운동을 사용했기 때문에 아주 뭐 팔십 퍼센트 일 알엠이라든가 고강도의 훈련을 사용하는 것보다 어, 신체적 스트레스가 적고 머슬 데미지의 위험성도 더 떨어지, 어, 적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빈도는 어, 어느 정도 경험이 있으면 고강도 훈련보다도 오히려 빈도는 더 어, 어, 자주 할 수 있는 것이 BFR 훈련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 구성의 한 예를 보게 되면 가장 전형적인 예는 아, 뭐 예를 들어서 삼십 회를 반복하고 사십 퍼센트 일 알엠으로, 그 다음에 휴식 시간은 이제 삼십 초 정도의 휴식이 어, 권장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세트부터는 아, 십오 reps, 십오 회 반복으로 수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삼십 초 휴식, 다시 십오 회, 그 다음에 삼십 초 휴식, 이렇게 이제 계속 세트를 반복하면서 어, 실패 지점까지 운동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죠. 자, 이런 것이 이제 근비대나 근력을 향상시키는데 에, 고강도 훈련에 못지않은 그런 그 에, 효과를 어, 어, 보여줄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여러 이제 연구를 통해서 어, 제시되고 있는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아, 실제로는 아, 이러한 그 연구에 따르면은 고강도 훈련을 하고 그 다음에 저강도 훈련을 어, 적절히 병행하는 것, 저강도의 혈류 제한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에, 고강도 운동을 백 퍼센트 하는 것, 어, 어, 정도로 그거에 못지않게 근비대나 근, 근력 향상에 효과가 있더라 하는 것이 어, 여러 연구 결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high intensity training, 즉 고강도 훈련을 사십 퍼센트 한다면은 어, 저강도 어, 혈류 제한 운동을 육십 퍼센트 정도로 구성하는, 했을 때 고강도 훈련만 백 퍼센트 계속하면 신체적인 스트레스도 높아지고 또, 또 근손상의 위험성도 높죠. 그런데 이러한 것들을 이제 오히려 완화시켜 주면서도 효과는 동등하게 얻을 수 있는 그런 그 방법으로서 혈류 제한 운동과 저강도 운동을 병행, 이 고강도 훈련과 병행하는 그런 방법이 또 하나 제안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BFR 훈련의 여러 가지 이제 고려 사항들을 말씀드리면, 아, 고강도 훈련에 따른 신체적 스트레스를 감소하며 시키면서도 근비대 효과를 준다는 것이 아, BFR 훈련의 그 좋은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연구를 보니까 아, 고강도 훈련만 계속하는 거와 비교했을 때 그 훈련 후 이십사 시간 후에 근육의 손상이나 근파워가 아, 감소하는 것이 적었다고 하는 연구 결과들이 보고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훈련은 결국 이제 노인이라든가 또 sarcopenia, 근감소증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근관절 부상이 돼서 어느 정도 회복이 되고 재활 훈련을 할 때 더욱더 이제 효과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아주 낮은 강도의 에, 운동을 통해서 또 훈련의 효과를 갖다가 그 근비대나 또 근력의 향상의 효과를 갖다가 거둘 수 있기 때문에 아, 이거, 이런 그 상태에서는 더욱더 효과적으로 어, 활용될 수 있는 훈련 방법이라고 볼 수 있고요. 또 한 가지 예, 연구에 따르면 한 가지 큰 장점은 어, 비혈류 제한 부위에도 일정한 효과가 나타나는 것이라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팔을 어, 묶고서 이 팔을 묶고서 훈련을 갖다가 수행을 했을 때 어, 이것은 이제 벤치프레스를 수행을 했을 때 팔 부위의 그 근비대뿐만 아니라 아, 이러한 훈련의 과정에서 가슴 근육의 활성도도 약 십육 퍼센트 정도 증가한다는 것이죠. 아, 그것은 바로 이제, 어, 여기서, 어, 얻어진 대사적 그 스트레스가, 어, 또 이것이, 어, 일종의 어떤 신경계의 어떤 작용을 통해서 신경계의, 어, 어떤 그 <clears throat> 어, 작용에 의해서, 어, 비혈류 제한 부위의 근육에까지 더 큰 어떤 그 stimulation, 자극이, 아, 전달된다, 이렇게 설명되고 있는데 아직까지 명확하게 그것에 대한 설명이 어, 밝혀진 것은 아닙니다. 또 예를 들어서, 어, 허벅지 위편에 이제 이 혈류 제한을 시키고 그 다음에 스쿼트 운동을 이렇게 수행했을 때 어, 이제 대둔근과 중둔근 같은 아, 둔부의 엉덩이 부위의 근육에도 아, 일종의 예, 그 훈련 효과가 아, 나타나는 것을 발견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그 비혈류 제한 부위에도 아, 효과가 있다는 점을 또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이 혈류 제한을 할 때는 아, 심혈관계, cardiovascular system에 어떤 그 부담이 있지 않겠느냐. 자, 이런 우려가 있는데 실제 그 연구들을 보니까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박수나 혈압이 단지 십일 내지 십삼 퍼센트밖에 증가하지 않는데, 아, 오히려 이제 아주 최대에 가까운 팔십 퍼센트 일 알엠 이상으로 시행하는 그러한 그 최대에 가까운 고강도 운동을 수행할 때는 어, 오히려 혈압이라던가 또 심장 박동수가 훨씬 더 많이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최대 심박수에 가깝게 심장 박동수가 증가하고 혈압도 뭐 두 배 가까이 증가하고 이렇게 이제 평균 동맥 혈압이 증가하는 현상이 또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강도 운동을 그 이미 하는, 거기에 적응된 사람의 경우에는 특히 이 혈류 제한 운동은 신체적으로 거의 훨씬 적은 부담을 갖다가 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제 심혈관계의 부담도 굉장히 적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 사실 이제 동맥 혈류는 일 알엠의 오십 내지 육십사 퍼센트에서 완전히 차단되기 때문에, 아, 우리가 행하는 또 에이씨에스엠이나 또 엔에스씨엠 이런 데서 이제 권장하는 예를 들어서 근비대를 위한 어, 훈련 강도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일 알엠으로 운동하는 것은 이미 동맥혈류까지도 완전히 차단되는, 아, 근육의 수축에 의한, 아, intramuscular pressure, 즉 아, 근육 내압의 증가에 의해서 동맥혈류도, 아, 차단되기 때문에, 아, 그러다가 이제 리드미컬하게 풀리기는 하지만, 아, 이러한 그 차단이 일어나기 때문에, 아, 혈류 제한을 하고 저강도 운동을 해서 특별히 더, 아, 심혈관계에 부담을 주는 것은 아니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우려되는 것은 이런 cuffs를 사용해서 혈류 제한 운동을 수행했을 때 혈전의 발생 위험이 높지 않느냐, 또 어떤 신경의 전도 속도 등의 어떤, 어, 문제가 발생하지 않느냐, 아, 아, 이런 그 우려가 있을 수 있는데, 아, 지금까지 연구로 봐서는, 아, 건강한 성인의 경우에 거의 이런 문제는, 아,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점을, 어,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아, 다만, 아, 이러한 BFR 훈련을 적용할 때, 아, 이것을 잘못 적용했을 때, 예를 들어서 너무 과도한 그 cuffs의 압력을 너무 과도하게 높여서 동맥까지 이제 차단하는 형태로 훈련을 한다던가, 또는 이제 착용 부위를 어, 이 팔의 제일 위에 부분, 또 허벅지의 제일 위에 부분을 차단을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뭐 이렇게 팔꿈치 부분이나 전완 부위, 그 다음에 뭐 무릎이나 종아리 부위에 이렇게 이제 잘못 적용했을 때는 그런 곳에 착용하면 안 되죠. 그래서 그런 곳에 착용하지 않고 팔의 저 정확한 위치, 제일 위에 부분, 그 다음에 허벅지의 가장 위에 부분에 비에프알을 적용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한다면은 아, 말씀드렸듯이 아, blood clot의 생성이라든가 신경 전도 속도의 어떤 변화라든가 어떤 이제 일시적인 어떤 아, 마비 감각, 이런 현상이 나타나지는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일본의 사토 교수가 개발한 이 카추 트레이닝 방법, 또 이 카추 device는 뭘 의미하냐면 케이에이는 일본말로 additional, 추가적이라는 뜻이고, 아추라고 하는 것은 pressure, 압력이라고 하니까 추가적인 압력을 뜻합니다. 자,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